자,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이따 만나요. 안녕. 우와. 짠! 자, 짠. 짠. 맛있겠다. 같이 먹어.
응.
와, 시래기 봐. 시래기. 시래기? 음, 맛있겠다. 음.
젓가락이 없어졌어.
아, 여기 있는데?
한 짝이 없잖아.
어딘데?
어, 들어갔어?
음. 이거는, 아, 이렇게. 음, 이거 쫙쫙 찢어서.
잘라 먹어야지. 찢어 먹네.
그럼 어떻게 먹어?
응.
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?
아, 그거 먹어.
밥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먹는 거 아니야?
응, 어.
이렇게 올려가지고 원래 음, 겨자 소스랑 먹어야 맛있긴 한데 이렇게 딱 고기 살점도 올려가지고 올려가지고
고기 알아.
응? 왜? 음. 맛있다. 음. 일단 먹고 일단 운동해. <laughs>
먹고 운동.
먹고 운동.
구석구석 뼈를, 아니, 구석구석 살점을 발라 먹어야 돼. 와. 원래 소주 먹을 때 나 소주 안주 뭐 먹을지 되게 고민 많았거든? 근데 역시 소주는 이렇게 탕 종류랑 먹어야 되는 것 같아. 그치? 원래 소주 탕 종류랑 먹어야 되지. 맞아?
음.
어떤 사람이 피, 피자랑 먹으라고 했거든. 그래서 피자랑 먹으려, 먹을까도 고민은 했었어. 근데 막 후보가 여러 가지가 있었어. 치킨, 피자, 뭐 족발, 또 뭐 있지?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음, 결국엔 감자탕이 낙찰.
음.
밥도 먹고 밥 먹으면서 밥 반찬으로 먹고 술 먹으면서 술 안주로 먹고 너무 많이 먹었을 때 해장하고. 와, 근데 와, 맛있다. 원래 소주만 잘 못 먹는데 소주만 잘 못 먹는데 이거랑 먹으니까 소주가 잘, 들, 잘 들어가는데?
불안하다. 불안하다.
괜찮아. 오빠는 오빠는 몸살 났으니까 소주 적당히 마셔. 이거 먹는다고 해서 소주를 막 들이키면 안 돼. 국물, 국물. 와, 추운 날 이런 거 호호 불면서 먹으면 맛, 맛있는데. 어우, 뜨끈뜨끈하다. 와, 와, 맛있는데? 와. 아, 하루 만에, 하루 만에 사 킬로그램 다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뭔가.
오바다.
응? 맛있다, 맛있다.
아이고. 이거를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. 내 얼굴 때문에 얘가 안 보여. 응! 입 찢어지겠다. 입 찢어지겠어. 음. 아, 아, 으아. 아까 뼈 몇 개였냐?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
여기도 있네.
일곱, 여덟, 거의 여덟, 여덟 뼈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뼈. 여덟 뼈.
사 인분이나 사 인분 정도 되네.
이거 하나, 아니, 이거 두 팩 뜯은 거거든?
그러니까 한 팩에 네 개씩 잡으면 이 인분 치면은 한 팩에 이 인분 정도 하나 보네.
음. 와, 근데 이거 진짜 많아, 양. 자, 맛있게 끓여보겠습니다. 이따 만나요. 안녕.